안녕하세요. 활기차게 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와!
오!
점점점. 까, 까, 죄송합니다. 네, 우선은 화장품을 갖고 와보겠습니다. 네, 감자님도 같이 와, 왔네요. 네, 우선 하나씩 소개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감자님.
일단은 로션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나도
네, 우선은 알로에고요. 네, 이렇게 알로에 벨라네요. 알로에 벨라.
조심.
구십삼 퍼센트가 알로에라는 건가? 어쨌든 네, 이렇게 있고요.
무삼.
다음으로 어, 메, 맨소렌타 아크네스라고 이게 아토피 났을 때 바르면 되게 좋거든요.
어, 나, 나 아토피 엄청 많이 났는데 여기도 여기도.
네. 네, 다음으로 제주도에서 사온 감귤 로션입니다. 네, 이렇게 적혀 있고요. 네, 다음으로 선크림 종류 모아서 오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에코 선크림, 에코 선크림인데요. 이거는 비욘드 키즈 거고요.
언니 이것도 소개해주면 안 돼?
알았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선크림 이게 저가 되게 하야, 하얗게 나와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언니
네, 잠시만요. 네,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 많이 썼던 겁니다. 근데 이거 유통기한이 이천십팔 년이네요. 라, 라보떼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는 Body and Family Sun이라고 하네요. 네, 되게 도수롭고요. 네, 에코 퓨어 내추럴 선크림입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미스트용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네, 스프레이형 선크림이죠.
네. 네.
뚜껑 열어주시겠어요?
근데 여기 <laughs> 유통기한 지났어.
잠시만요.
유통기한 엄청 지났어요.
이천십육 년 이월 십칠일까지. <laughs> 지금 오월 달인데.
<laughs> 엄청 지났어요. 근데 어, 네, 이거는 버리고 버리기로 하고요. 다음으로 머리와 관련된 거 소개해서 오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제가 머리 이제 에센스 있잖아요.
헤어 오일이죠.
그건 네, 오일 세럼. 네, 이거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빗이에요. 이렇게 빗을 때 되게 좋아요. 물기도 빨아들이고 좋아요. 냄새도 이거 좋아요. 이 빗이. 이 빗이 좋아요. 네, 이제 다음으로 입술과 관련된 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입술과 관련된 거. 네, 우선은 어, 아리따운의 어, 스타일 팝 워터 틴트입니다.
하나 둘 하나
넘버 원이고요. 체리, 아, 체리 로즈입니다.
하나
네, 다음으로 이거는 이니스프리 겁니다.
하나 둘
에코루츠 틴트고요.
하나 둘
넘버 투 오렌지입니다. 다음으로 이건 립밤이에요, 그냥.
셋
냄새 완전 좋아요.
네, 제가 좋아하는 립밤. 잠시만요.
셋.
네, 이거는 제가 네, 프루츠, 프루티?
니베아.
뭐야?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립밤이라 해야 되나? 네, 잠시만요. 네, 이게 Fruit Shine이라고 돼 있고요. 어, 죄송합니다. 잠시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네, 잠시.
이거 체리 향이네요.
네, 이거는 다음으로 이거는 이것도 틴트예요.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코드 무민.
펜처럼 살. 네, 코드. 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음, 그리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됐다. 이렇게 있고요. 네, 다음으로 제가 바르는 다른 로, 로션? 네, 네, 했는데.
이거 했나요? 안 했나요?
네, 다음으로 남아있는 거 했습니다.
이거 안 했어요, 이거.
네, 다 했습니다. 저게 했습니다.
아, 했, 했네요.
네.
아, 이거 손, 이렇게 손에 발라볼까요?
아, 그, 그거는 맨 나중에 하고요. 어, 다음 남은 물건들 갖고 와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향수고요. 냄새 맡아보세요.
어, 이거 좋다.
네, 다음으로 이거는 얼굴 주름 펴주는 거. 이거 할머니가 쓰다가 저 주셨고요.
이거는 감자 거.
음. 이거는 에멀, 에멀전이라고 로션으로 사용하고요. 저거 대신. 그리고 이건 스킨이에요, 스킨. 그리고 이것도 에멀전, 아, 이건 수분크림이네요.
이거 파란색으로 보여, 뚜껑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요. 아, 이거는, 이건 진짜, 이거는 진짜 파란 색깔이 살짝 보이네요. 네, 이건 나, 네, 다음에 얼굴 공개하면서 화장, 기초 화장 찍어보겠습니다. 바이바이.